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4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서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상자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창세 전부터 택정하시고 예정하셔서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말씀을 받은 자들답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간다. 세상과 좀 구별되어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자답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마 이견이 있는 그리스도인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갈 것인가? 그것은 바로 지난 시간을 통하여서 이야기했듯이 어두움이나 악행이나 음행이 아니라 오히려 빛의 사람들처럼 행하고 오히려 감사의 말을 하면서 이 땅 가운데 그래도 세상에 조금 더 빛된 존재로 살아가라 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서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너무 부족해요. 하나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너무 연약해요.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큰 문제가 있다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모습이 아니라 내가 거짓으로 그리스도인 흉내를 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빛의 자녀들답게 살아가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특별히 읽진 않았지만 5장 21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 충만히 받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사랑 받는 것도 서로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참 부족해요. 하나님 어떡해요? 라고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우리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다라고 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성령 충만할수록 하나님의 빛 가운데 더 갈수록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얼마나 곤고한 존재인가 깨닫는 것은 오히려 은혜입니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있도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척 거짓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거짓으로 행하는 척하면서 속마음은 전혀 아니면서 겉으로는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 이거는 정신의학적으로도 좋지 않고 영적으로도 좋지 않고 우리 인생에 굉장히 피곤한 삶의 방식입니다. 주님께서는 진실함으로 사랑하라. 피차 복종하는 것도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특별히 말씀하시면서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과 교회의 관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나타내시면서 6장에 넘어와서는 부모와 자녀 관계를 이야기하죠. 1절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오늘날 MZ 세대가 있다. 그리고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해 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가, 이런 지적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권위라고 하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에는 완전히 산산조각 나지 않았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보다 보면 이건 권위의 말씀을 넘어서서, 권위의 말씀이지만 넘어서서 여기에는 깊은 영적인 축복이 들어있습니다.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상담을 통해서 들었는데 한 자녀가 아버지가 그러니까 술을 드시고 어려서부터 아동학대를 하고 폭행을 가하고 그 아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나중에 청소년 시기가 되면서 내 인생의 가장 큰 꿈이 있다면 우리 아버지처럼 살지 않고 내가 정말로 이 땅 가운데에서 사람 구실하면서 살아가는 것 한 가지 하고 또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것.
그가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아버지는 정말 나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인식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식만으로는 아름다운 가정, 좋은 아들이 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저조차도 그런 것을 통해서 충분히 경험하지만 사람이 특별히 같은 가족들끼리 그렇게 괴롭히고 힘들게 할 때 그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게 없습니다. 부부간에, 부모 자식 간에 문제가 얽히고 설키고 또 여기서 얼마나 많은 우리가 다 표현할 수 없는 인간사 고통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생명이 나에게 연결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고, 지금 문제가 현재 진행형인 분들에게는 무척 가슴 아픈 일이 있을 수 있고 하루아침에 절대 부모 자식 간의 큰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우리는 분명한 방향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고 은혜받고 새로운 생명이 될 수 있었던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어찌됐든 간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한 자매는 예전에 기도 모임에서 만났는데 자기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몰라요. 어머니께서 미혼모로 자기를 키웠어요. 근데 그 예전에는 얼굴조차 알지 못한 아버지를 그리워하다 미워하다가 증오했는데 은혜 받고 나니 그래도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게 한 그분에 대한 감사가 있다는 거예요. 내 부모에 대한 긍정이 있어야 지금 나에 대한 긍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이면 나를 여기 있도록 통로가 되어준 부모 또한 우리는 순종하고 긍정할 수 있다. 이건 굉장히 깊은 영적인 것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종과 주인의 관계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읽고 싶은 말씀은 6절과 7절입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쁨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눈가림만 하는 사랑, 거칠의 사랑 혹은 거짓의 사랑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너무 많은 사랑은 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받은 은혜만큼 진실함으로, 그리고 그것이 내가 내 손과 발과 미소와 태도 속에서 진실함으로 그 순간 최선으로 나타나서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는 사랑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창세전부터 택정하사 예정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진심으로 깨닫는다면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땅 가운데 내가 있게 된 것, 또 서로 피차 사랑함을 통하여 눈가림으로 하지 아니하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진실함으로 잘 섬기고 정직함으로 주님 앞에 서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많지만 그 모습조차도, 우리의 연약함조차도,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모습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어 빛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